길가에 가로등은 없었는데 마치 원래 거기 그 길이 있었다는 듯이 길바닥은 포장돼 있었어. 뭐 산속에 트랙터 같은 게 너무 자주 다녀서 자연스레 생긴 길 같은 게 아니라 진짜 2차선에 노란 중간선까지 그려진 포장도로였어. 그저 내가 확실히 알 수 있었던 건 동쪽 방향으로 길이 나 있던 거라는 정도? 그 방향이면 정확하게 산등성이 중간으로 뚫고 들어가는 방향이었어야 하는데 그 길엔 터널 같은 게 없었어. 아직도 그 길 위에 터질 듯이 부풀어 오른 커다란 달이 떠있던 게 기억나. 눈도 쌓여있지 않았고 길이 얼어있지도 않았어. 헤드라이트가 비추는 길가의 나무에는 하얀 크리스탈 같은 것들이 가지에 잔뜩 달려 있었는데 그 밖에 헤드라이트가 비추지 못하는 곳은 아예 검은 어둠뿐이었어. 공허 같은 어둠 말이야. 그리고 무서운 생각이 들기 시작했어. 공허처럼 차갑고 검은 생각이. 길은 마치 화살처럼 곧았고 눈앞에서 나타나고 지나가면 사라지기만을 반복했어. 저 멀리서 헤드라이트 비치는 무언가를 발견하기 전까진 한 1, 2분 정도 차를 몰았던 것 같아. 뭔가 창백하게 하얀 게 반짝거리고 있었는데 너무 멀리 있어서 확실히 뭔지 볼 수는 없었어. 그게 뭔지는 몰라도 내가 차를 몰고 가는 길 한가운데 서 있어서 나는 속도를 줄여야만 했지. 근데 속도를 줄인데도 그 형상이 커지는 속도는 변하질 않았어. 점점 거리가 가까워질수록 난 깨달았지. 그것이 나한테 달려오고 있다는 걸. 그게 나한테 어떤 식으로 이상하게 달려왔는지 저렇게 설명할 수밖에 없겠다. 처음엔 그게 뭐 사슴이나 그런 건 줄 알았어. 알비노 사슴. 뭐 그런 거 말했듯이 어둠 속에서 아주 창백한 하얀색이었으니까. 돌연변이 사슴이 더 말이 되잖아. 달려오는 모습도 굉장히 이상했고 길을 지그재그로 달려오면서 쩔뚝거리고 가끔 엎어지기도 했어. 그치만 그럴 때마다 스스로 일어나서 다시 내 차를 향해 그리고 나를 향해 달려왔어. 무슨 광견병이나 미친 좀비 같아서 점점 무서워지긴 했는데 난 500kg이 넘는 쇳덩이를 타고 있다는 생각이 들었어.
최악의 시나리오로 만약에 내가 저 이상한 알비노 사슴 새끼한테 공격받는다고 쳐도 그냥 깔아뭉개고 지나가면 됐어. 근데 점점 가까워질수록 그게 확실히 사슴은 아니라는 걸 알게 됐어. 사람이었지. 그 사람은 개나 곰이 뛰듯이 네 발로 나를 향해 최고 속도로 달려오고 있었어. 몸이 상당히 길어 보이긴 했어. 상체가 무슨 사슴처럼 길었고 팔다리는 사람의 것보단 두 배는 길었으니까. 그때쯤 되니까 그 사람이 헐떡거리면서 내가 들어본 적도 없는 언어로 웅얼거리면서 떨고 지저대는 걸 들을 수 있었어. 난 그 사람이 내 차 바로 앞으로 달려들길래 곧바로 브레이크를 밟았어. 그 사람은 짐승처럼 내 차 범퍼에 부딪히기 직전에 몸을 틀어서 멈춰섰고 긴 시간 동안 그 사람은 내 트럭 앞에서 구부정하게 앉았다 일어나기를 반복했어. 몸은 무슨 후드에 가려져 있었는데 수척한 척추뼈는 후드 위로도 툭 튀어나와 보였어. 그러다가 그게 천천히 후드 안으로 손을 집어넣더니 내 트럭 위로 올라오기 시작했어. 나는 완전히 마비돼서 그것이 내 쪽으로 올라오는 걸 보고만 있었어. 아주 여리고 홀쭉한 얼굴, 이가 거의 다 빠진 입, 그나마 남아있던 이빨도 부러지고 누렇게 변색돼 있었어. 또한 지저분한 수염이 길게 늘어져 있었고 잔뜩 떡진 갈색 머리는 늙어서 회색으로 변하고 있었어. 분명히 기억하는 건 상체가 너무 길어서 그것이 발을 내 범퍼에 기대고 있었다는 거야. 아마 평균적인 사람의 길이보다 정확하게 두 배나 긴 게 아니었지만 거의 그 정도로 길어 보이긴 했어. 팔이랑 손가락은 존나 얇고 길게 뻗어 있었고 전체적인 실루엣이 이리저리 뒤틀리고 홀쭉했어. 뭐 초자연적인 방식이 아니라 선천적 질환 때문인 것 같아 보이긴 했지. 그 미친 남자는 다른 짐승보단 시라소니에 가까운 움직임으로 내 차 앞유리로 올라왔어. 유연하고 나긋나긋한 짐승처럼. 눈은 완전히 하얀색이었고 눈동자는 무슨 바늘로 찍은 듯이 아주 작은 빠딱한 점 같았는데 약간 사시 같아 보였어. 눈알은 거의 빠질 것처럼 튀어나와 있었는데 눈병에 걸린 것처럼 가장자리가 시빨갰어.
마판 증후군 걸려서 태어난 건지 아닌지는 모르겠지만 진짜 소름 끼치게 아파 보였어. 그리고 내가 앉아있는 자리에서 30cm 정도 떨어진 앞유리에 길쭉한 얼굴을 들이댔어. 그가 날 똑바로 쳐다보면서 뭐라 뭐라 말할 때 숨이 유리를 뿌옇게 가렸지. 그가 말할 때마다 그의 입은 무슨 바늘처럼 앞유리에 닿아선 진 시몬즈처럼 길다란 혀가 보이도록 입을 크게 벌렸는데 혀는 검은색 회색으로 얼룩덜룩했어. 미친. 그 사람은 진짜 심각하게 아파 보였어. 그리고는 앞유리를 느끼하게 핥았는데 그 핥은 부분엔 반투명한 점액이 남아있었어. 그러다 갑자기 내가 알아들을 수 없는 말을 지껄이다가 멈춰서 조용해졌어. 그의 눈은 내 눈을 똑바로 쳐다보고 있었지. 그는 뼈만 남아 앙상하고 마디도 너무 많고 손톱은 다 자라지도 않은 징그러운 손가락을 들어서 나를 가리켰어. 그가 다음에 말한 말과 목소리는 선명하게 들렸어. 너도 그를 봤구나. 넌 그의 것이야. <laughs> 나처럼. 그리고 미친 것처럼 낄낄대다가 앞유리를 몇 번 더 핥았어. 마치 내 얼굴을 직접 핥고 싶어하는 것 같은 느낌이 들었어. 속이 울렁거리기 시작했지. 내 트럭 안에서도 그 남자의 냄새를 맡을 수 있었거든. 크게 기뻐해라. <laughs> 그 사람이 속삭였어. 죽음의 그림자가 드리운 계곡을 헤맬지라도 그가 너와 함께할 것이니 악마도 두려워 말라. 그래, 그래, 그래. 하하. 아멘. 그리고는 앞유리 위 천장으로 기어 올라갔어. 그 썩어 문드러진 징그러운 면상을 치워주고 내 위로 사라져줘서 살짝 고마웠지. 그리고 난 눈을 감았어. 코로 깊게 숨을 들이쉬면서 구역질, 두려움, 분노를 참았지. 그 남자는 내 트럭 천장 위에 몇 분 동안 앉아서 쇳소리 나는 목소리로 찬송을 부르고 있었어. 너희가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면 난 너희 안에 살 것이고 너희는 내 사랑 안에 살 것이다. 난 대체 젠장 뭘 해야 할지 몰랐어. 운전을 하면 그가 떨어질 거고 그렇게 되면 살인죄가 씌어질까봐 무서웠지. 그의 병신 같은 DNA는 내 차 곳곳에 묻어있고 핸드폰은 그 빌어먹을 산속에서 아무런 신호도 못 잡았어. 따라서 경찰을 부르는 건 불가능했지. 그래서 그 끔찍하고 긴 시간 동안 난 그냥 기다렸어. 그러다가 그 남자가 조용해졌어. 누군가가 내 바로 위에 앉아 있는데 정확히 어느 부분에 있는지 알 수 없으니까 상당히 기분이 개같았지. 그가 부스럭거리고 움직이는 소리가 아예 멎었어. 그 남자가 내가 알지 못하는 사이에 어떻게든 내려갔을 거라고 생각했지. 앞으로 1, 2분 동안 그 사람의 소리가 더 들리지 않으면 조용하고 천천히 트럭을 몰아서 그곳을 빠져나가려고 했어. 그래서 기다리고 또 기다렸어. 그러다가 고기 썩는 냄새가 확 올라왔어. 주변에서 뭔가가 움직이고 있다는 느낌이 들어서 룸미러를 들여다봤지. 그가 거기 있었어. 그 길고 혐오스러운 얼굴이 내 얼굴과 너무도 가까이 있었어. 내 바로 뒤에 말이야. 내 빌어먹을 트럭 안으로 반쯤이나 들어와 있었던 거야. 어떻게 했는지 알 수 없지만 조용히 뒷창문을 열고 몸을 우겨넣고 있었어. 룸미러를 확인하는 그 개 같은 10초 동안 그 새끼의 얼굴이 거의 내 어깨에 닿았어. 혀는 흔들거리고 입냄새는 역겨울 정도로 썩은 내가 났어. 그의 다리는 여전히 트럭 천장 위에 있었는데 그렇다는 건 상체는 상상도 못할 방식으로 비틀려 있었다는 얘기지. 우린 시선이 마주치자마자 그 남자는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놀이를 하다가 걸린 사람처럼 움직임을 멈췄어. 입은 상당히 과장된 모양으로 오 하고 있었지. 천천히 조심스럽게 그는 다시 트럭 밖으로 기어나갔어. 표정은 광기 어린 기쁨에 사로잡혔음 바뀌질 않았고 숨소리를 쌕쌕거리면서 낄낄댔어. 난 그가 트럭을 거의 다 빠져나갈 때쯤 얼른 고개를 돌려서 뒤를 봤어. 아마 젠장, 당장 꺼지라고 소리치려고 그랬나 봐. 솔직히 왜 그랬는지 기억은 안 나. 그 남자는 트럭 뒤로 스물스물 기어내려가서 웅크리고 내가 자기를 못 볼 거라는 듯이 킬킬거렸어. 그가 무슨 게임을 하면서 재미있어 하는 게 분명했어. 난 그 남자한테 얼른 썩 꺼지라고 소리를 질렀지. 내 글러브 박스에 있지도 않은 총으로 당신을 쏴버리겠다는 식으로 말하면서. 그제서야 그 남자는 트럭 밖으로 도망갔어.
그리곤 길 한가운데에서 허리를 쭉 펴고 일어섰어. 그 나쁜 자식의 키가 한 210cm는 돼 보였어. 내 기억에 과장이 된 걸 수도 있겠지만 무슨 이상하게 꼬여서 자란 나무처럼 가만히 서서 길다란 팔을 들고 길다란 손가락으로 내 앞을 가리켰어. 길 저편을 말이야. 왼편 마지막 집. 그가 꺽꺽거리면서 말했어. 뒤로 슬금슬금 물러나면서. 그리고 아침이 밝을 때까지. 그의 얼굴에서 미소가 사라졌어. 이젠 뭔가 두려워하는 것 같았어. 난 그가 무슨 공포영화 70선을 생각하는 건지 빌어 처먹을 피터팬을 생각하는 건지는 알 수가 없었어. 그는 계속 내 차 앞쪽을 가리키면서 군인처럼 뒷걸음질 쳤어. 그리고 재빠르게 좌양자를 틀더니 갑자기 길 옆으로 사라졌어. 어두운 숲속으로 말이야. 그 남자의 악취는 계속 내 차 안에 남아있었어. 구역질을 참아가면서 창문을 열고 운전을 시작했지. 난 어쨌든 그전에는 거기 있지도 않았던 미스테리한 그 길을 따라 몇 시간을 더 운전했어. 그 몇 시간 동안 계속 같은 구간만 있는 것 같았어. 내 트럭에 있는 시계만 시간이 지나고 있다는 걸 알려줄 뿐이었고, 난 계속 방향을 틀어보기도 하고 후진해보기도 하고 별지랄을 다 해봤어. 근데 곧은 직선도로랑 어두운 숲 말고는 아무것도 나타나지 않았어. 커브나 언덕조차 없었지. 그러다가 어느 순간부터 짜증이 막 나서 그냥 길을 벗어나 가파르고 울퉁불퉁한 능선을 따라서 오른쪽으로 차를 꺾었어. 그러자 한순간에 어둠이 닥쳐왔어. 마치 앞유리에 블라인드가 쳐지듯이 말이야. 아니면 내 눈이 지멋대로 감겼거나 내가 장님이 된 듯이 내 눈앞에 핸들을 잡은 내 손조차도 보이질 않았어. 내 뒤에 길도 보이지 않았고 달도 없고 별도 없었어. 그저 내 트럭 대시보드에 있는 시계의 야광 녹색빛만 어슴푸레 빛났지. 근데 그 빛마저도 시계 주변으로는 밝히질 못했어. 무슨 어둠이라는 것이 살아있는 생물이라서 광자를 몽땅 잡아먹고 사는 듯했어. 그래도 난 계속 그 어둠 속에서 가파른 비탈길을 따라 아래로 아래로 운전해 내려갔어. 그러니까 점점 어둠이 물러가고 시야가 밝혀지기 시작했어. 마치 아무런 문제가 없는 평소의 밤처럼. 그리고 앞을 보니 아까의 그 빌어 처먹을 개 같은 직선도로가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이 다시 내 눈앞에 나타나 있었어.
잠깐 동안은 한 새벽 3시쯤까지는 정말 내가 귀신에 홀려서 무슨 무한루프 지옥에 빠진 줄 알았어. 울음을 터뜨리고 비명을 질러댔어. 또한 미친 사람처럼 웃어졌겠지. 그렇게 밤이 지나갔어. 내가 그 무간지옥에 빠진 지 한 8, 9시간쯤 지났을 때 해가 나무 위로 떠오르기 시작하면서 난 내 눈에 익숙한 숲길에 있다는 걸 깨달았어. 말도 안 되는 일이었지만 난 우리 마을 바로 옆에 있었던 거야. 마지막 건물이 서 있고 산속으로 길이 뻗어 있는 곳에. 난 그곳을 굉장히 잘 알아. 언덕이랑 숲속길도 정말 잘 안다고. 근데 아무리 생각해봐도 내가 그곳에 있을 수가 없었어. 불가능한 일이었어. 말 그대로 불가능했단 말이야. 근데 어쨌든 난 거기에 있었어. 숲의 끝에. 나무들 너머로 마을이 보였어. 해가 뜨면서 천천히 깨어나는 우리 마을이. 난 다리 너머의 울창한 숲속에서 반쯤 마른 개울에 줄줄거리는 물소리를 듣고 있었어. 그리고 그곳엔 길 왼편엔 그 컬트 집단의 교회가 있었어. 거기에 교회가 있는 건 알고 있었지. 일반적으로는 헤이븐, 공식적으로는 주님의 빛 교회라고 불리는 곳이야. 이제 겨우 밝아지기 시작하는 오전 6시에 그곳은 어둡고 공허했어. 그리고 내 집과 침대를 그리며 그곳을 지나갈 때 내 트럭은 교회의 빨간 양문 앞에서 멈추고 시동이 꺼져버렸어. 난 겨우 그 밤을 보내고 나니까 그런 사인을 알아볼 수 있게 됐어. 멍청하게 생각하면 안 됐던 거야. 눈은 나한테 특별히 직접적으로 말하진 않았지만 악몽과 같은 고문을 하면서 내가 그 기회를 잡아야 한다고 말했던 것 같아. 내가 헤이븐으로 쳐들어가서 내가 찾아야 할 사실을 찾아내는 것을. 그래서 난 따랐어. 그 이후의 모험에 관한 내용은 다음 시간에 풀어놓을게. 많은 모험 중에 첫 번째 모험이었지만 이번 글도 충분히 길어졌다고 보거든. 아무튼 참고 기다려줘서 정말 고마워. 재밌는 점은 이 긴 글을 쓰면서 내가 아직 쫓지 않았던 몇 가지 목표가 생각났다는 거야. 아마 거기에 뭔가 새로운 사실이 있지 않을까? 나중에 또 올게.